안녕하세요. 노래 강사 이란 인사드립니다. 언니들 어떻게 한 주 잘 계셨어요? 예, 저도 덕분에 잘 있다가 이렇게 나옵니다. 오늘은 노사연의 재재회라고 그런 노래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고요. 맨 마지막에는 이제 바람아 멈춰다오를 제가 깜짝 이벤트로 이제 뭐를 준비했습니다. 방콕에서 재미나게 보시라고 제 나름대로 준비했으니까 한번 기대해 보세요. 자, 재재회 한번 가겠습니다. 어떻게 살아왔는지, 얼마나 행복했는지, 그 사람 사랑하는지 묻고 싶지만 아무 말도 못해요. 그 마음 안고 싶지만 당신을 안고 싶지만 다른 여자의 남자라 이제 다가설 수가 없네요. 눈물 흘리지 마요. 견딜 수 없어요. 어쩌면 안 보내줄지 몰라요. 나란 여자는 이제 영원히 잊어요. 절대 본 적 없다고 말해요. 사랑했던 그대 부디 잘 가요. 그 사람의 품에서 행복해요. 잊지 못할 그대 죽는 날까지 당신을 잊지 않을 거예요. 눈물 흘리지 마요. 견딜 수 없어요. 어쩌면 안 보내줄지 몰라요. 나란 여자는 이제 영원히 잊어요. 절대 본 적 없다고 말해요. 사랑했던 그대 부디 잘 가요. 그 사람의 품에서 행복해요. 잊지 못할 그대 죽는 날까지 당신을 잊지 않을 거예요. 당신을 잊지 못할 거예요.
자, 요런 노래입니다. 그죠? 여자가 그 남자를 못 잊는 거, 그죠? 어, 잡으면 안 놓아줄 것 같은 그런 여자입니다. 자, 이 노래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살아왔는지, 얼마나 행복했는지.
자, 이 노래는 앞에 호흡과 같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자, 지자를 던지는 거예요.
얼마나 행복했는지, 얼마나 행복했는지,
이게 아니고 지 살짝 던졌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떻게 살아왔는지, 얼마나 행복했는지.
감 잡으셨어요? 아, 네, 감 잡으셨다고요? 자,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떻게 살아왔는지,
얼마나 행복했는지 그 사람 사랑하는지 묻고 싶지만 아무 말도 못해요. 자, 아무 말도 못해요. 당신을 안고 싶지만, 자, 그 마음 안고 싶지만, 당신을 안고 싶지만, 다시 처음부터. 자, 어떻게 살아왔는지 요걸 또 맥락에 또 끈창이 그렇고 갑니다. 어떻게 살아왔는지 얼마나 행복했는지 그 사람 사랑하는지 묻고 싶지만 아무 말도 못해요. 다시 올라갈게요. 그 마음 안고 싶지만 당신을 안고 싶지만 다른 여자의 남자라 이제 다가설 수가 없네요. 눈물 흘리지 마요. 견딜 수 없어요. 자, 눈물 흘리지 마요. 같은 의미예요. 눈물 흘리지 마요. 견까지 견딜 수 없어요. 요겁니다. 자, 왜 없어야 하냐면 어쩌면을 쳐주기 때문에. 눈물 흘리지 마요. 견. 견까지 같은 의미니까 눈물, 숨소리. 눈물 흘리지 마요. 견딜 수 없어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눈물 흘리지 마요. 견딜 수 없어요. 그 다음에는 어쩌면, 자, 여기를 질러드립니다. 눈물 흘리지 마요. 눈물 흘리지 마요. 견딜 수 없어요. 어쩌면 안 보내줄지 몰라요. 자, 어쩌면 이 여자가 또 안 보내줄지 모른대. 그러니까 갈 때 가라 이거죠. 그쵸? 예. 어쩌면 해서 허 배에다 힘주고 어쩌면 안 보내줄지 몰라요. 자, 어쩌면 하나 둘 어쩌면 안 보내줄지 몰라요. 나란 여자는 이제 영원히 잊어요. 어, 나란 여자가 또 진행이네요. 그쵸? 자, 안 보내줄지 몰라요. 나란 여자는 이제 영원히 잊어요. 나란 여자 안 보내줄지 몰라요. 안 보내줄지 몰라요. 나란 여자는 이제 나란, 나란은 붙여야 돼. 나란 여자는 이제 영원히 잊어요. 나란 여자는 갑니다. 하나 둘 셋. 나란 여자는 이제 영원히 잊어요. 절대 본 적 없다고 말해요. 절대, 절대가 또 붙여야 돼. 절대 본 적 없다고 숨쉬고 말해요. 조금 어렵다고요? 음, 우리 언니들 할 수 있습니다. 예. 지금 악보가 없죠? 그치요? 악보가 있으면 더 좋을 텐데, 그치요? 절대, 절대 붙여야 돼. 절대 본 적 없다고 말해요. 자, 항상 소리 지를 때는 앞에 어떻게 해요? 숨을 쉬어줘야지요. 그랬지. 그게 이제 질리는 게 나오는 거죠. 절대. 하나, 둘, 셋. 절대 본 적 없다고 말해요. 사랑했던 그대 부디 잘 가요. 그 사람의 품에서 행복해요. 잊지 못할 그대. 자, 제가 또 너무 많이 멀리 왔나 봐. 그죠? 예. 하다 보니까 또 멀리 왔네요. 자, 잘 가요 했죠? 그 사람의 품에서 행복해요. 그 사람 또, 또 넘어갔어요. 그죠? 우리 언니가 봐야 되는데. 아, 참. 오늘 또 실수를 연곱하네요. 그죠? 자, 그 사람의
품에서 그 사람 품에서 그 사람의 품에서 행복해요.
어떻게 보면 노래가 단순한데도요, 단순하면서도 노래가 조금은 어려워요. 그죠? 어렵습니다. 그 사람.
그 사람의 품에서 행복해요. 또 잊지 못할 그대 죽는 날까지.
자, 여기까지 질리면 됩니다. 잊지 못할 그 사람 품에서 행복해요. 그 다음에 잊지 못할, 그거는 우리 언니들이 좋아하는 한 박자예요. 잊지 못할 그대. 또 그대를 더 세게 하면 안 되겠지요. 잊지 못할 그대. 숨 쉬고, 그죠? 죽는 날까지 지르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잊지 못할 그대 죽는 날까지 당신을 잊지 않을 거예요.
자, 어떻게 왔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그치요? 어. 언니들도 어떻게 해요? 아, 모르신다고요? <laughs> 예, 그럴 수 있어요. 악보도 없지. 이걸 또 들으래니까. 그렇죠. 마디마디 하기는 좀 그렇고, 그죠? 다시 일 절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살아왔는지 얼마나 행복했는지 그 사람 사랑하는지 묻고 싶지만 아무 말도 못해요. 그 마음 안고 싶지만 당신을 안고 싶지만 다른 여자의 남자라 이제 다가설 수가 없네요. 눈물 흘리지 마요. 견딜 수 없어요.
어쩌면 안 보내줄지 몰라요. 나란 여자는 이제 영원히 잊어요. 절대 본 적 없다고 말해요. 사랑했던 그대 부디 잘 가요. 그 사람의 품에서 행복해요. 잊지 못할 그대 죽는 날까지 당신을 잊지 않을 거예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하고요. 자, 맨 마지막에는 바람아 멈춰다오 노래가 있죠. 옛날 노래입니다. 이재현 가수님이 부른 건데 저는 거기에다가 코로나 멈춰다오로 부를 겁니다. 우리 언니 방콕에서 재미나게 보시라고 제가 조그맣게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해가 뜨면 찾아올까, 바람 불면 떠날 사람인데 행여 한번 돌아보면 그대 역시 외면하고 있네. 코로나 멈추어다오. 세월 가면 잊혀질까, 그렇지만 다시 생각날걸. 붙잡아도 소용없어. 그대는 왜 멀어져 가나. 코로나 멈추어다오. 난 몰라. 코로나 아, 멈추어다오. 코로나 멈추어다오. 이제 모두 지난 일이야. 그리우면 나는 어떡하나. 부질없는 내 마음에 바보같이 눈물만 흐르네. 코로나 멈추어다오. 눈물나 코로나 멈추어다오. 코로나 멈추어다오. 이제 모두 지난 일이야. 그리우면 나는 어떡하나. 부질없는 내 마음에 바보같이 눈물만 흐르네. 코로나 멈추어다오. 코로나 멈추어다오.
자, 어떠셨어요? 재미있으시다고요? 예, 다음 주에는 좀 더 제가 또 나은 걸로 또 우리 언니들이 방콕에서 재미나게 보실 수 있게끔 한번 또 머리 쥐짜서 한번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